안녕하세요. 서예가 김기동입니다. 오늘은 서예 몇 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자 한문을 가르치고 평생 동안 수학을 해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도 운영을 하고 또 서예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서예라는 것이 사람의 그 수양도 되고 정신 건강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 세계적으로 그 장수하는 사람들의 그 직업별 분류를 보면은 종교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 서예, 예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장수하는 비율이 높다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글씨를 쓰는 것도 상당히 그 건강에 도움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정신건강, 그 다음에 수양, 그 다음에 그 안정감, 그 다음에 그 각종 질병 예방, 이런 것도 되거든요. 예, 이 손을 움직이면서 이제 손을 많이 움직이면은 건강해진다 하는 것은 손에 반사 마사지, 그러니까 반사 마사지 경혈 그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손을 계속 움직이게 되면은 뇌까지 다른 우리 신체 장기들하고 손발에 다 <clears throat> 그 경혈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이나 발 같은데 이제 지압봉을 가지고 어떤 부분을 누르면은 눈이 밝아지고 어떤 부분을 누르면은 간이 좋아지고 이런 반사 그 경혈 마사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손을 많이 움직이고 그렇게 하면은 치매도 예방되고 정신건강, 수양, 안정감 이런 데에 많은 좋은 영향을 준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나온 그 한자의 <clears throat> 도금은 경천애인이라고, 그러나 하늘을 우러러 존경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써서 편집을 해서 지금 동영상에 이제 올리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안중근 의사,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겠지만은 안중근 의사가 의 유묵입니다. 그러니까 안중근 의사가 사망한 이후에 남겨놓은 필적, 서예를 우리는 유묵이라고 합니다. 남길 유자, 먹묵자 써가지고 백인당중 유태화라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백인당중 유태화. 그러니까 100번 참는다. 집당자지요. 100 아무리 괴로움이 있어도 100번을 참는 그런 집에는 좋은 화목하고 평화로움이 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도금은 백인당중 유태화. 이 뜻은 괴로움, 그러니까 일백백자 참을인자 집당자잖아요. 그러니까 가정에 괴로움이 있더라도 100번 이상 참는 집들 중에는 화목이 깃들더라, 태평하고 그렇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써서 올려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집에 가훈으로 많이 달아놓습니다. 안중근 의사 유묵 중에는 집에다가 교훈으로 달아놓는 가훈, 집가자, 가르칠 훈자 써서 가훈으로 많이 달아놓습니다. 이 백인당중 유태화 또는 가화, 만사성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이제 많이 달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정의 가훈, 그 다음에 국훈이라고 있습니다. 나라의 그 교훈으로, 학교에도 이제 교훈으로, 학교 교자 쓰지요. 가르칠 훈자. 교훈으로 학교에서도 많이 이제 이걸 학교 교실이나 복도에다가 많이 달아놓습니다. 그 다음에 국훈이라고 해서 나라에서도 이제 그 교훈, 교훈이란다. 그 국훈이라고 해요. 나라에서 이제 나라 국자 가르칠 훈자 써서 나라의 그 지표로 국훈이라고 하지요. 그걸 이제 우리는 안중근 그 유묵 중에서 또 여러 가지 쓰입니다. 그 다음에 군훈이라고 있는데, 그는 군대, 우리나라 군사, 이런 군대의 안중근 의사의 유묵 중에서 또 군사 군자 가르칠 훈자 써서 군대의 그 지표의 교훈으로, 이 군훈으로 안중근 유묵들이 많이 쓰입니다. 또 이거 말고 그래서 안중근 의사의 유묵이 여러 종류가 많습니다. 이거는 이제 좀 길게 옆으로 했습니다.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썼는데, 여기에 이 앞에 여기 이제 여기 낙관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에도 밑에도 낙관이라고 이렇게 찍었지요. 제가 접어놨다가 이제 좀 길게 펼쳐놨습니다. 여기에는 앞 맨 위에 찍은 거는 두인이라고 합니다. 머리 두자, 도장인자. 여기에. 그래서 여기에는 두인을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해서 낙관을 찍었지요. 그래서 한번 보입니다. 여기 백인당중 유태화 이렇게 크게 한번 확대를 해서 한번 편집을 해봤습니다. 제가 원래 금광당 한자 원래 그 가르칩니다. 저도 자격증을 수십 개를 가지고 있지만은 한자의 그 도움을 많이 받았다, 그렇게 보시면 되었습니다. 한자를 모르면은 깊은 학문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국어의 단어 중에서 70% 이상이 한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자의 뜻을 완전히 이해해야 깊은 학문을 연구할 수가 있고, 또 이해하는 능력, 그걸 갖다가 문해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어의 이해 능력이 충분하면은 암기력도 높아져요. 그래서 제가 한자 한문을 학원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표지를 한번 해놨습니다. 이것은 이제 이것은 제가 이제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맨 위에 있는 건 물강자입니다. 물강자고 강유석 부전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보시에 나오는 일부분을 발췌해서 제가 썼습니다. 여기 두보에 나오는 글귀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 강유석 부전. 그래, 강물이 세게 물살이 흘러가도 돌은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있다. 그래서 그런 뜻입니다. 이게 이제 이 한자의 본뜻이고, 이게 이제 다른 뜻으로 쓰이는 뜻이 또 있어요. 원래 이 강유석 부전이라는 이 한자 그대로 직역을 해서 본뜻, 본의를 얘기하면은 흐르는 물, 강한 흐르는 물살 밑에 있는 돌이 그대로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굴러가지 않고 그대로 있다 하는 뜻이고, 이것을 달리 다른 데 인용을 해서 확대 개념으로 우리가 또 뜻이 있습니다. 그걸 갖다가 전의라고 해요. 그게 한자 시험에 많이 납니다. 그래서 본뜻을 설명하지 말고 전의를 해석하세요. 이렇게 나면은 본뜻을 쓰지 말고 전의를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비유한다는 얘기죠. 사람이 어떠한 정치라든가 모든 이런 상황에 휘둘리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꼿꼿이 자기 그 정조를 지킨다. 그런 뜻이라는 얘기죠. 촌음이라는 것은 엄청나게 촌음 백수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laughs> 이제 발췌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촌음이라는 건 아주 짧은 세월, 짧은 그런 시간을 얘기합니다. 짧은 세월에 정말로 백수라는 것은 우리 흰 백자 쓰는 게 아니라 재주가 좋은, 정말 100가지 재주가 좋은 사람의 그 재주를 그 빨리 하도록 그 독촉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해석을 했습니다. 이거는 아까 그거고 이것도 그거고, 경천애인이라고 제가 편집을 여러 가지 했습니다. 이렇게 두인을 찍고 그 여백이 여기에서 맨 위에서 이까지다 하는 그 두인, 그 범위를 알리는 것이 두인이다. 그리고 여기는 자기 호라든가 자기 이름 이런 것을 여기다 찍습니다. 대개 보면 글씨 같은 거 쓰면은 글씨 같은 걸 쓰든지 아니면은 그림을 그리든지 하면은 화제를 써야 됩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누가 어떻게 썼다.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슨 무슨 이제 연도를 얘기하죠. 임오년이라고 했으니까 연도를 쓰고 이 그림의 화제, 그리고 이 그림의 내용 제목이 뭐다 하는 거 쓰고 자기 이름을 쓰고 낙관을 찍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여기는 임오년, 여름, 하절, 임오년 하절에 이제 썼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청산이다. 그렇게 해서 써가지고 편집을 했습니다. 이거는 또 이런 식으로 이제 편집을 한번 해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